한민족을 사랑하는 크레이지 컨설턴트 서영진의 컨쇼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컨쇼 대표 서영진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방송은 바로 명지대학교입니다. 명지대학교 사단법인, 학교법인이 이제 파산을 했죠. 네, 파산했다고 보는 게 맞아요. 그리고 폐교 위기에 섰는데 솔직히 학교를 폐교시킨다라는 게 생각보다 쉬운 일은 아닙니다. 도대체 2000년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그 튼튼했던 명지대학교 재정이 왜 이렇게 한 방에 다 날아갔을까요? 이게 한 이제 사단 학교 법인이라는 건 교육을 목적으로 설립했기 때문에 개인이 함부로 쓸 수 있는 돈이 아닌데 그걸 어떤 개인이 네, 회사를 운영하는데 이 돈을 사용하면서부터 문제가 생깁니다. 이거 제가 공공의 적 2라는 영화가 있거든요. 설경구 배우 나오는 <laughs> 배우가 영화인데 이 내용이랑 똑같아요.
학생들 대회 내보내고 학교 이름 높이고.
너 같은 인간은 사학재단 자리에 100년을 앉아있어도 모를 마음이지.
무슨 뜻입니까?
돈 되는 일이 아니면은 돌아보지도 않고 말도 섞지 않은 천한 장사치지 뭐가 있냐?
자, 명지대학교가 파산을 하는 배경을 좀 볼게요. 왜 이렇게까지 학교가 무너져 내렸는지. 자, 명지가 이제 용인 캠퍼스가 있잖아요. 명지대학교 용인 캠퍼스에다가 명지건설이라는 회사가 이제 알펜하임이라는 이제 그 요양원을 설립을 하려고 분양을 했는데 그 이제 분양하는 데 있어서 서울보증이라는 데서 또 보증을 서줘요. 그러다 보니까 보증도 튼튼하고 우리 믿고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서울보증이 이때 500억이라는 돈을 네, 또 보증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명지 알펜하임에서는 사람들을 모았고 골프장도 해주겠다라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골프장 허가도 안 받았더라고요. 그러니까 사기인 거지. 그렇게 사기인 거를 알기 시작한 게 2009년에 분양 피해자들 이제 33명이 손해배상을 청구를 했어요. 명지학원에. 그래서 법원이 192억 원을 배상해라 라고 나왔는데 명지가 이걸 또 쌩깐 거죠. 그러니까 이게 명지학원가 잘못한 게 아니고 명지건설이 사고를 쳐놓고 부도가 나니까 또 명지학원 돈을 갖다 쓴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계속 부실이 된 거죠. 그렇게 또 김모 씨가 2018년부터 2019년 사이에 4억 3천만 원 갚아달라 해갖고 이거 겨우 합의하고 2019년이 되자 채권자 10명이 56억이 되는 이 돈을 또 납부하지, 명지가 주지 않았다라 그래서 또 소송을 걸고 이러면서 이제 파산 신청이 들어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서울보증에서 봤을 때 이게 해결이 안 날 것 같거든. 해결이 될 수가 없거든. 그러니까 서울보증에서 명지학원에 회생을 신청한 거예요. 이 회생 신청이란 게 뭐냐면 자체적으로 해결이 안 나니까 국가에서 도와달라고 파산에 대한 회생 신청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2020년에 명지학원에서 회생 신청에 대해서 개시를 결정을 했고, 근데 이걸 2월 8일 날 법원에서 회생 신청을 중단했어요. 그러니까 회생 신청이 중단됐다라는 건 더 이상 학교를 살릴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판단을 한 거야, 법원이. 그러니까 학교는 이제 폐교를 해야죠. 이렇게 지금 이야기가 오고 가고 있는데, 이거를 명지에서 회생 신청을 중단했기 때문에 아 이제 폐교되겠구나 라고 아직까지는 몰라요. 왜 그러냐면 명지학원에서 아 우리 자체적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해서 그걸 또 서류를 꾸며가지고 그걸 지금 다시 법원에다가 내놓은 상태거든요. 그러면 그걸 또 점검하고 또 심사하는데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아마 이게 지금 2022년이니까 아마 2024년까지는 충분히 연장돼서 갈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이에 또 학교는 운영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이제 보내야 될까요? 아, 근데 이게 보내기에는 부채가 너무 많아요. 일단 서울보증에 줘야 될 게 500억이고요. 세금이 110억이고 기타가 700억인데 저 세금이 뭐냐면 명지건설이 부도날 것 같으니까 학교 사단법인 돈을 땡겨다 쓴 거예요, 얘네들이. 근데 원래 그렇게 땡겨다 쓸 수 없다라 그랬잖아요. 근데 그거 땡겨다 썼잖아. 그러니까 국가가 그거를 이제 봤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걸 조사를 했단 말이야. 조사를 해서 그걸 어떻게 했냐면 이제 법인 돈이 이동한 거잖아요, 회사로. 그러니까 거기에다가 <laughs> 뭘 했냐면 증여세를 때렸더라고요. 저가 양도세랑 증여세를 때려가지고 그 돈을 이제 국가가 받아야 되는 거예요, 세금을. 그게 1,100억 원이고 총 다해서 지금 학교가 갚아야 될 돈이 2,200억 원이에요. 근데 이거를 법원이, 회생법원이 봤을 때는 얘네 못 갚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법원은 더 이상 니네 갚을 수 없어 라고 판단해서 중단을 한 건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이제 교육부도 난리가 난 거죠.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폐교를 해버리면 아이들이 볼모로 지금 잡혀 있는 거잖아요. 거의 3만 명 정도 되는 교직원들이나 학생들이 다 볼모가 잡혀져 있는 상황이고, 학교가 폐교가 되게 되면 아이들이 어디론가 이동을 또 해줘야 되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지금 교육부까지도 나서가지고 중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명지학원에서 이 학교 법인에서 회생할 수 있는 이 절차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뭔가 또 법원에다가 제출을 해서 그게 아마 이제 또 심사가 들어갈 것 같아요. 그 사이에 이제 대학교는 또 운영이 될 거고, 아 그러면 서울 캠퍼스나 용인 캠퍼스 하나 팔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게 학교, 그러니까 이게 사고를 친 게 법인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학교 자체 문제가 아니다 보니까 학교 자체의 재산을 그 법인에다가 사용할 수는 없어요. 우리나라 법이. 그러다 보니까 그것도 해결이 안 되고, 그러면 누군가 되게 돈 많은 기업이 사주면 되는데 요즘 누가 부실덩어리인 이 학교, 그리고 요즘 학교 사업이 수익을 내기가 쉽지가 않은 걸 뻔히 알 텐데 그것도 쉽지 않아 보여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자체적으로 회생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쉽지 않아 보이기는 해요. 자, 그러면 학교가 만일 폐교가 됐어요. 학교가 만일 폐교가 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아이들이 이제 특별 편입 전형이라는 게 생겨요. 이게 이제 서남대학교에서도 했었고 한려대학교에서도 했었는데, 서남대 같은 경우, 의대 같은 경우는 그래가지고 전북대학교로 가게 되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인근 대학교로 가게끔 돼 있어요. 특별 전형이라는 게. 그래서 이제 명지대학교 서울캠 같은 경우는 특별 전형 혜택으로 인근으로 가게 되면 어디로 가게 되냐면 뭐 홍대, 연대, 서강대학교 이런 데로 가요. 얘네가 받아주겠냐니까. 안 받아줄 거라고요, 분명. 그러니까 이것도 문제가 있고, 두 번째, 용인 캠퍼스는 주변 인근에 학교가 별로 없어요. 그래봐야 뭐 한국외대 글로벌 캠퍼스나 용인대학교인데 명지대학교 아이들이 편입으로 용인대학교를 가진 또 않을 거예요. 이런 문제가 또 있거든 지금. 그러면은 교육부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한려대학교가 그래서 조금 이렇게 폭넓게 아이들을 움직일 수 있게끔 해줬거든요. 그러니까 명지대학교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는 이제 수도권 전체를 다 열어줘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동할 수 있게끔 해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 되게 복잡해지고 잘못했다가 편입에 대한 부분들도 제약이 걸리게 되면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이런 상황인 거예요, 지금 학교가. 그런데 2023학년에 아이들을 지금 선발하고 있는 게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원하시겠냐는 거죠. 이걸 한번 잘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고. 그래서 한번 잘 생각을 해봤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를. 그런데 일단은 저희 컨쇼는 요번에 2023학년에 명지대학교를 정상적으로 컨설팅해서 아이들을 지원시키지는 않을 거예요. 지금 명지대학교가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교과 전형 같은 경우는 2등급대 아이들, 학생부 종합전형 같은 경우는 2등급 후반에서 3등급대 아이들, 4등급대 완전 초반. 그런데 솔직히 4등급대 아이들이 뚫고 들어가는 거는 쉬운 일은 아니지만 3등급대 아이들이 좀 주력으로 학생부 종합전형을 구성하고 있죠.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일단은 저희 컨쇼에서는 정상적으로 명지대학교를 추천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이번 시즌 대학교가 어떻게 될지 모르고 이렇게 부실덩어리, 그리고 등록금도 엄청 비싼 이 학교를. 그래서 생각한 게 뭐냐면 일단 저희 컨쇼는 이번 시즌에 교과 전형은 지원하지 않을 거예요. 명지대학교는. 무슨 말이냐면 명지대학교 들어갈 수 있는 교과 점수면 다른 좋은 대학교, 그러니까 부실하지 않은 대학교 지원할 대학교들이 많아요. 뭐 가천대도 있을 거고요. 상명대학교도 있을 거고요. 이런 학교들도 있기 때문에 굳이 명지대학교를 고집할 필요가 없어요. 그 수준의 비슷한 대학교 라인으로 계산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단국대학교나 이런 데로도 갈 수 있는 거잖아요. 같은 용인에 있다라면. 그러니까 요런 학교들을 찾아서 계산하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굳이 2등급 아이가 명지대학교로 교과 전형으로 준비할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두 번째, 학생부 종합전형 3등급 아이들은 뭐 서류나 학교 수준 봐야겠지만 명지대학교 아니더라도 학생부 종합전형 충분히 지원하고 갈 학교도 많아요. 그죠? 그러니까 좋은 학교로 가자고요. 이런 부실덩어리 말고. 그러면 어떤 아이들이 좀 준비를 했으면 좋겠냐면 정상적으로 명지대학교를 들어갈 수 없는 성적대 아이들이 있어요. 4등급대 막 후반, 5등급대 아이들. 이런 아이들은 한 장 정도 명지대학교에다가 지원해보는 것도 방법이겠죠. 왜? 이 등급을 가지고 명지대학교로 간다라는 것 자체가 좀 힘들었기 때문에. 그런데 일단 지원을 해보고 합격을 해. 근데 학교가 만일 회생을 해. 그러면 다니는 거고. 만일 폐교를 해. 그러면 어떻게든 편입을 통해서 그 수준의 학교로 이동하기 위해서 노력해야겠죠. 왜? 특별전형이란 걸 때려가지고 어느 정도 수준에 맞춰서 학교를 이동시켜 줄 거라고요. 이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학생부 종합전형 3등급 아이들보다는 우리 아이가 점수나 모든 것이 명지대학교를 지원하기가 힘들어. 이런 아이들이 도전권 대학교로 한번 지원해보는 건 좋을 것 같은데 정상적인 패턴으로 명지대학교를 이번 시즌에 지원한다라는 건 솔직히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게 학교가 폐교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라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지금 명지대학교는 분위기가 솔직히 좋은 분위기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잘 판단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정상적인 페이스로는 이번 2023학년에는 명지대학교 지원하는 건 저는 반대고 저희 컨쇼에서는 2등급대 3등급대 아이들 명지대학교에 이번 시즌에 단 한 장도 카드를 사용하지 않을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방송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합격을 아는 DNA 서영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